안녕하세요. 더오름 부동산입니다. 오늘의 매물을 소개합니다. 오늘 매물은 밀양시내 교동에 위치한 2층 단독주택입니다. 도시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전원 생활을 하고 싶은데 막상 하려고 하면 두려울 때가 있죠. 풀과의 전쟁, 그리고 넓은 토지 관리. 지금부터 소개할 집은 도시 속의 전원 느낌의 단독입니다. 시청과 5분도 안 되는 거리에 있는 시내이지만 뷰가 나오는 동네라 좋은 곳입니다. 건물은 철근 콘크리트로 되어 있고 제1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들어오시는 분에 따라 리모델링은 부분적으로 하셔야 하고 그냥 이대로 살아도 될 듯 합니다. 1층은 28평이고 2층은 17평입니다. 건물 옆쪽으로 들어가 보니 보일러실로 가는 문이 보이네요. 도시 생활권이면서 전원 생활을 즐길 수 있는 곳. 외롭지도 않고 뷰도 좋은 곳, 공기도 좋고 차량 진입이 좋아서 걱정 없습니다. 이런 전원 생활이라면 아이들 키우는 분은 좋을 것 같습니다. 조그만 텃밭을 만들 공간도 있네요. 이 집은 테라스 문을 열고 들어가면 현관문이 있네요. 지금부터 내부로 들어가 봅니다. 2층부터 내려갑니다. 2층 거실 앞으로 넓은 테라스가 있고 그 옆으로 베란다가 또 하나 있습니다. 이 집은 방이 2개, 욕실도 2개, 거실도 2개, 주방 1개, 다용도실 1개, 붙박이장이 2개이지만 서비스 면적이 좋아요. 여기 테라스는 뷰도 좋고 바비큐를 즐겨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베란다는 온실로 겨울에 야채를 키워도 좋을 것 같습니다. 리모델링만 조금 해서 나만의 집을 만들어 살아도 예쁠 것 같아요. 어떤 집이든 사람이 살면서 조금씩 손길이 가야만 그 집이 빛나겠죠.
얼른 들어오셔서 이 집도 예쁜 주인분을 만나서 빛이 나면 엄청난 가치를 보겠죠. 저는 영상 촬영을 하다 보면 괜찮은 집들이 너무도 많이 보이더군요. 정원이 너무 큰 집도 좋지만 이렇게 집이 실속이 좋은 이런 집도 좋더라고요. 이런 집이라면 아파트보다 주택도 괜찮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층간소음 고민도 안 하고 반려견 키우는 것도 자유롭고 아파트보다는 낫다는 생각이 드네요. 여기는 2층 방인데 붙박이장 청소를 하고 문짝을 분리해 두셨네요. 샤시 창은 전부 자동 도어록으로 되어 있습니다. 벽은 황토로 마감을 해놓으셨네요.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어 전기요금 폭탄은 없을 것이고 여름에 에어컨을 틀어도 2, 3만 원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2층 난방은 전기 판넬이 깔려 있네요. 여기도 활용을 잘하면 필요한 살림만 사면 큰 살림은 여기에 있는 걸 활용해도 충분할 듯 합니다. 주방이 독립적으로 분리되어 있어 아주 깔끔하게 문까지 설치되어 있어 한결 깔끔하게 느껴집니다. 다용도 주방도 넓고 생선이나 냄새나는 음식은 여기서 할 수 있겠네요. 2층 욕실도 크지만 1층 욕실도 똑같이 큽니다. 현관을 들어올 때 테라스 문을 열고 들어와 현관문이 있어 중문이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중문이 또 있어 겨울이 따뜻하겠다. 그리고 여름에도 에어컨을 틀어도 그렇겠죠. 안방 붙박이장이 크면서도 깨끗합니다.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사진으로 정리할게요. 궁금하신 건 언제든 전화주세요.
밀양시 교동 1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철근 콘크리트 건물 2층 단독주택입니다. 1층은 28평이고 2층은 17평이며 대지가 51평이고 8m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2014년도에 사용 승인을 받았으며 방향은 남서향입니다. 집 앞으로 2대 이상 주차가 가능하며 내부는 황토로 마감되어 있고 도배와 청소가 되어 있습니다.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어 여름철 전기세도 저렴합니다. 큰 방이 2개, 큰 욕실이 2개, 붙박이장이 2개 있습니다. 2층 테라스가 크고 바비큐가 가능하며 뷰가 좋습니다. 밀양 시내 생활권인 이 주택의 매매가는 1억 8천만 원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